오늘은 성령 충만한 교회의 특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성령 충만한 교회의 특징. 혹시 부잣집 막내 아들이라는 드라마 보셨나요? 예, 작년에 굉장히 핫했었는데요. 어, 주인공 진도준이라는 청년은 순양이라는 대기업 그룹의 어, 막내 아들의 아들로, 그러니까 손주로 이제 태어났습니다. 거기에 보면요, 이 순양의 원칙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장자 승계의 원칙입니다. 이 원칙을 따라서 순양의 설립자였던 진양철 회장은 장남 진영기 부회장에게 그룹을 물려주고자 했습니다. 이 원칙 때문에 순양은 화평했습니다. 왜냐하면 형제들이 감히 아버지의 뜻을 거슬러서 내가 승계받겠다고 주장하는 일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애초에 형제들도 아유, 큰형님이 우리 그룹을 승계하실 거야, 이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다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진도준이 나타나고 나서부터 이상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진도준이 나타나니까 이 장자 승계의 원칙이 흐려지기 시작합니다. 진양철 회장의 마음이 변하기 시작해요. 장자 승계를 없애고 자기 손주에게 물려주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제팔 화에 보시면 <laughs> 거기에서 이제 이야기합니다. 능력제로 이제 이 순양을 물려받을 만한 사람에게 물려주겠다, 그렇게 선포를 합니다. 그때부터 이제 완전히 어, 혼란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기업에서도 이러한 일들이 종종 있죠. 대표적으로 가장 최근의 일은 롯데그룹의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롯데의 창업자 신격호 회장의 장남과 차남이 서로 경영권을 가져가겠다고 싸웠습니다. 장남 신동주는 이제 일본을 중심으로 전체 한국과 일본 롯데그룹을 가져오고자 했고요. 그리고 차남이었던 신동빈은 어, 한국 롯데를 중심으로 이 경영권을 차지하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애초에 어, 신격호 회장이 차남에게 주겠다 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미 승계가 된 상황이었는데 이제 큰아들이 아버지의 마음이 변했다라고 하면서 내가 승계하기로 했다 하면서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형제들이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과정에서 롯데의 이미지가 많이 실추됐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롯데는 어, 제일교포가 만든 한국 기업이다, 한국 기업인데 일본에 진출한 거다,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장남이었던 그 신동주가 아버지와의 사적인 대화를 녹음한 거를 공개를 했는데 사적 대화가 일본어인 거예요.
자기 아들을 막 일본어로 부르고 차남도 일본 이름으로 부르고 또 어떤 대표이사도 일본어로 부르고 막 이러니까요. 어, 한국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일본 사람이야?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고, 심지어 거기에 또 기름을 끼얹은 것은 이제 장남이었던 신동주가 한국에서 방송사하고 인터뷰를 하는데 한국어를 못해요. 일본어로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제 승계받았다라는 자료를 보여주는데 그것도 일본어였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한국 사람들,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어 이거 롯데가 일본 그룹이야, 한국, 한국 그룹이야, 그런 혼란에 빠졌고, 이제 반일 감정이 막 솟아나면서 롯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막 그런 어, 이미지 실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튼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드리냐면요, 어떤 공동체가 망할 때는, 무너질 때는 한 마음이었던 게 두 마음으로 쪼개진다는 것입니다. 또는 두 마음, 세 마음, 여러 마음으로 쪼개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이 거대한 롯데그룹도요, 이 형제가 한 마음이 되지 못하고 이 집안이 한 마음이 되지 못하고 두 마음이 되고 쪼개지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돼요? 그룹 자체가 흔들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사 장은요, 옥에 갇혔던 베드로와 요한이 풀려나고 그리고 담대하게 대제사장과 장로들과 서기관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런 위협에도 불구하고 전하겠다고 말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교회로 돌아와서 성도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위협을 받았다. 예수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지 말고 예수의 이름으로 낫게 하는 것을 그만하라고 한다. 그러자 교회가 한 마음으로 모여서 천지의 대주재이신 하나님께 빌고 기도하는 그러한 내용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의 내용입니다. 이십사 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아멘. 여기에 보시면요, 성령 충만한 교회의 특징을 볼 수 있는데 그건 바로 뭐냐면 위기가 왔을 때, 위협을 받았을 때 한 마음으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초대교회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어떤 모습이냐면 성령 충만한 모습입니다. 우리 삼십일 절 한 번 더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시작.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그러니까 여기 천지의 대주재가 나오는 이 부분부터 한 마음으로 이 부분부터 삼십일 절까지 무엇을 한 거냐면 기도를 한 겁니다. 빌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 그러자 이 기도가 끝나자 어떻게 됐냐면 여기에 모여있던 그 모든 사람들이 성령 충만해졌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령 충만한 공동체는 어떻게 이루어졌어요? 한 마음이 될 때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돌아오는 주일에 우리 교회 행사가 있습니다. 전조, 전도인, 아, 전교인 어, 체육대회가 있는데 행사명을 보니까 한마음 체육대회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얼마나 반가웠는지 모릅니다. 우리 교회가 그 한마음 체육대회를 통해서 정말 성령 충만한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 하나 된다는 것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성령 충만했던 바나바와 바울도 이 차 전도 여행을 떠날 때 싸웠어요. 어떤 문제로 싸웠냐, 어떤 문제로 다퉜냐면 어, 마가를 이제 데려가냐 마냐 그 문제를 가지고 싸웠습니다. 이거 가지고 왜 싸우냐면요, 일 차 전도 여행 때 이 마가라는 청년을 데려갔는데 중간에 말도 없이 이탈해버린 거예요. 혼자 복귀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의 분위기가 굉장히 흐려졌겠죠. 그것이 이제 사도 바울은 못마땅했던 거예요. 저번에 마가가 돌아가지 않았냐, 이번에 또 데려갔다가 이탈하면 어떡하냐, 분위기 흐릴 테니까 안 된다, 이런 입장이었고요. 이 마가, 마가, 바나, 바나바는 어때요? 예, 바나바는 사람을 세워주고 격려해주고 위로해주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데려가야 된다는 거예요. 한 번 더 기회를 주고 세워주어야 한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양측의 모두 입장이 예, 그럴듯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결국 하나 되지 못하고 싸우다가 찢어지고 만 것입니다. 교회 안에도 이런 일이 있어요. 대단한 이 리더십 안에도 다툼이 있고 분열이 있고 싸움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만 있나요? 가정에서도 그렇습니다. 가정에서도 부부가 하나 되지 못하고 부부가 한 마음이 되지 못하고 다투고 싸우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부부는 우리 같은 곳을 바라봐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서로를 바라보면 싸우고, 서로를 바라보면 화가 나고 분노가 나고 이러죠. 서로를 보면 안 되고 어디를 봐야 돼요? 같은 곳을 바라봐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그렇죠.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팀장을 중심으로, 부장님을 중심으로 한마음이 되어서 의견을 모아서 어떤 불만이 있을지라도 한마음으로 모여서 프로젝트를 이끌고 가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거기서 자꾸 반대 의견을 이야기하고 불만을 이야기하고 하다 보면요, 배가 좌초되듯이 그 프로젝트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업도 마찬가지죠. 예, 사장님이 이렇게 하자는데 직원이 그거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러면 왜 존재하는 것입니까? 한마음으로 가야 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어떻게 하나 될 수 있을까요? 분열된 마음이, 찢어진 마음이, 흩어져 있는 마음을 어떻게 해야 우리가 하나로 모을 수가 있을까요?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랐고 나이도 다르고 성별도 다르고 출신도 다른, 학력도 다른, 그 모든 것이 다른 우리가 어떻게 한 마음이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로마서 십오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아멘. 여기에 보면요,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을 때 우리의 뜻이 같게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닮아갈 때, 그리스도 예수를 소망하고 앙망하고 닮아갈 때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한 마음이 될 수 있고 하나의 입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영적 진리를 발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요, 서로를 맞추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요, 서로 눈치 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딱 하나예요. 그리스도 예수를 닮아가는 것. 그러니까 우리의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면 그것이 그냥 하나 되는 거예요. 내가 저분한테 맞춰야지, 저분을 위해서 양보해야지, 나의 의지를 꺾어야지, 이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냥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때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을 닮아가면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평안의 줄로 묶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부흥하는 교회는요, 성령 충만한 교회고요. 성령 충만한 교회는 하나된 마음을 가진 교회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고요. 주님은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몸된 지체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중심으로 하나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사업장에서도 내가 속한 그 어느 곳에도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가 속한 모든 공동체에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갈 길로 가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가정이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깨어진 공동체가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직장 내 다툼이 사라지기를 원합니다. 시기와 질투가 사라지기를 원합니다. 내가 속한 공동체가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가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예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교회 안에 속한 지체들이 하나됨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됨의 기쁨을 누려서 그 영혼이 기뻐 춤추는 귀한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성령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